옛날에 그립다 종로의 인경도 지금은 거리에 자수가 울려. 댄스 해볼까나 술을 볼까나 밤의 거리는 파라다이스.
오늘 준비한 곡은 1929년 12월 콜롬비아 레코드 제5회 신보로 발표된 서울 마취입니다. 마취라는 게 이제 행진곡을 뜻하니까요. 서울 행진곡 이렇게 의미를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음반에도 그렇고 이 신문 광고에도 그렇고 작사, 작곡자 정보는 전혀 표기되어 있지 않습니다. 다만 가수 이름은 낭소희라고 적혀 있는데요. 아마도 예명이라고 할 수가 있을 텐데 낭소희라는 예명을 쓴 가수가 과연 누구인지 어떤 배경을 가지고 있는 분인지는 전혀 알려진 바가 없습니다. 노래를 들어보면은 그렇게 잘하는 솜씨는 아닌 것 같거든요. 그렇다면은 어쩌면 음악을 전문적으로 배우지는 않은 그런 기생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여하튼 낭소희가 과연 어떤 인물인지는 앞으로 좀 더 찾아봐야 될 과제이긴 합니다. 서울마취라는 노래는 굉장히 독특한 형태로 음반에 수록이 됐습니다. 1920년대 대중가요의 경향을 그대로 음반에 담아낸 예라고도 볼 수가 있는데요. 그게 뭐냐? 가사가 무려 8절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대로 서울마취 음반의 뒷면을 이렇게 보면은 또 서울마취로 적혀 있습니다. 차이가 있다면은 앞서 보았던 음반에는 흐려서 잘 나타나지 않았지만은 서울마취 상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고 뒤집어서 그 뒷면을 보면은 서울마취 하라고 적혀 있습니다. 들어보면은 똑같은 멜로디를 반복하면서 가사만 이제 바꾸어 붙인 거죠. 그래서 서울마취 상이 4절로 되어 있고 서울마취 하가 또 4절로 되어 있습니다. 앞뒤를 다 연결해서 보면은 가사가 총 8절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1930년대 대중가요는 보통 3절, 길어봐야 5절이 드물게 나타날 뿐인데 1920년대 노래책을 통해서 유통됐던 초기 대중가요들을 보면은 8절도 드물지 않습니다. 심지어는 10절이 넘어가는 경우도 확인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1920년대의 상황이 음반에까지 담긴 예라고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가사가 길다는 거는 어떤 이야기를 담아내려는 욕망이 투영된 것이라고 볼 수 있을 텐데요. 초창기 대중가요가 이 극예술, 영화나 연극 같은 이런 것과 긴밀한 관계를 맺고 있었던 것과도 관련이 있다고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다가 이제 1930년대로 오면은 대중가요가 완연한 서정 장르로 자리를 잡으면서 그렇게 긴 가사는 사라지게 되는 거죠. 작자 표기가 전혀 안 보이긴 합니다만 서울 마취는 사실 한국인 작가의 창작곡은 아닙니다. 일본에서 먼저 발표된 노래를 들여와서 거기에 가사만 새로 붙인 번안곡인데요. 이 서울 마취의 원곡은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동경행진곡입니다. 도쿄 마취죠. 근데 이게 번안곡으로 넘어오면서 서울 마취가 된 겁니다. 동경행진곡은 일본 대중가요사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작품입니다. 음반 딱지에 적힌 대로 영화 주제가로 만들어졌고요. 굉장히 큰 인기를 끌면서 새로운 어떤 대중음악의 시대를 연 중요한 히트곡으로 그렇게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사이조 야소 작사, 나카야마 신페이, 중산진평 작곡인데요. 따라서 서울 마취도 당연히 중산진평, 나카야마 신페이 작곡이라고 정리를 할 수가 있겠죠. 다만 그 가사를 누가 썼는지는, 서울 마취 가사를 누가 썼는지는 아직까지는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서울 마취가 수록된 1930년대 노래책을 보더라도 가사는 있지만은 작사자 관련 정보는 아직까지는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뒷면 하에 수록돼 있는 제5, 6, 7, 8절까지도 한번 정리를 해볼까 했는데 양이 너무 많아서, 그리고 좀 잘 안 들리는 대목도 있고요. 일단 상에 수록된 전반부 4절까지의 가사만 정리를 했습니다. 서울마취, 동경행진곡을 옮겨온 번안곡 서울마취, 낭소희의 노래로 다시 한번 듣겠습니다.
옛날에 그립다 너의 인경도 지금은 거리에 자수가 울려. 댄스 해볼까나 술을 볼까나 밤의 거리는 파라다이스.